됐어, 이제 알아듣겠대. 응, 오케이, 오케이.
야야야.
응.
네, 안녕하세요, 양씨입니다. 네, 오늘은 로이와 생방을 할 겁니다.
안녕하세요, 라키입니다. 내 말. 아, 라키 로이. 아, 말 왜 이래, 진짜.
클래시로얄의 새로운 업데이트 바로 진행하도록 할 거고요.
2대2.
Are you ready?
Yes.
친구와 플레이 2대2 전투 눌러봐.
어, 여기 있다. 양신. 어, 됐다.
갑시다. 뭐야?
아, 그거네. 이 클랜전 4대2랑 똑같네.
됐다.
아, 2, 4, 2대2.
야, 있잖아. 너한테서 나오는 게 나한테 들림.
네. 어, 알아, 알아.
와우.
아, 인드, 나도 인드 썼는데, 진짜.
좀 내가 만든다.
Oh my god.
달려오는 거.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고. 와우, 잘 됐네요. 헛? 괜찮아, 저거 막지 마.
아, 괜찮아, 안 죽었어.
라고 분명히 말했을 텐데. 일단 대기, 대기, 대기 타. 나 에바 가야 됨. 좀 충분히 맞고.
난 호그 파스가 에이서 7, 8.
너 엘릭서 몇? 오, 잠만. 이상한 짓 하는데, 쟤? 오케이, 득.
상대, 상대 바보입니까?
이쪽으로 가자.
음, 응.
하나, 둘, 셋. 이거까지 함께 가. 와우, 좆됐어요. 아, 뭐하냐? 오.
뭐 데미지 그래도 많이 났어요.
아, 많이 깎은 거지, 뭐, 이 정도면.
음.
이걸로 막을게.
난 아슈리.
이걸 충분히 막는데, 원래. 이거, 은근히, 와, 뭐하냐? 쟤 내가 막는다.
아스만.
아니야, 해봐.
아, 뭔가 한 대 맞을 것 같아.
헛!
아, 아니야, 안 보내도 되겠다.
응? 잠깐만, 5. 어?
와!
팡팡. 야, 데미지 봐봐.
와.
400. 다름.
400 잡았네.
대기, 대기. 대기해야 돼. 어?
어,
예.
얘 호그.
오케이.
아,
오! What the fuck. 아.
아이고. 호그야, 빨리 와.
에바 가라. 야, 야, 야!
호그 빨리 와.
니마?
<laughs> 2대2 겁나 어렵다. 아,
됐어.
전 내가 my turn.
이건 파벌 같다. 이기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.
벙. 헛.
오케이, 나이스.
길막 안막. 푸세 살려야 됨.
아, 그래, 살렸다.
오케이, 푸세 살렸고 한 마리 더. 와, 미니언 패거리 보소.
오, 나이스!
미니언 패거리 보소.
한 대 때린다. 오케이. 오, 두 대 때렸다.
오케이, 나도 fireball 돌렸고요.
야, 우리들이, 파벌 날려봐. 아. 아.
와, 씨.
타이밍이. 감전찍.
오, 잠만.
파워찍.
그리고 막아야 함.
이거 찍. 아. 우리가 먼저 끝낸다.
우와, 뭐야, 졸라 아파. 오, 잠만, 나 1법. 핫.
제발. 안 돼.
우와, 잠만, 질 수도 있어.
이겨야 돼. 아니야, 이길 수 있어. 이러자. 파벌 날리고.
히히히하.
기모띠?
오케이. 환상의 호흡. 하이파이브.
예. <laughs> 아, 이것도 상자 주네?
안돼, 센 자랑 하지마.
응, 하면 안 돼.
응?
응?
아.
그럼 바로 시작할게요.
컨셉 때 가자, 이 다음에.
맨날 계속 가네. 이제 알았으니. 푸세, 고블린 게임, 감전, 파벌.
이 다음에 컨셉 할 건데 뭐 할래?
어, 깜짝이야.
아!
잘 됐다, 잘 됐다.
오케이. <laughs> 와, 푸세. 푸세 이상한 데 놨으면.
아, 어째 뭐야.
에나 진짜.
한 대만 더, 한 대만 더. 아, 까비.
앞기사로 대충 어그로 끌어주고.
나도 맞췄는다.
오케이, 저거는 저렇게 막아주면 됩니다. 오케이, 야, 푸세 사람. 꿀.
시청자 있어, 지금?
대기해야지. 야, 푸세 안 맞는 거 실화냐?
<laughs> 잘 봐.
와, 푸세.
와, 포토 보겠다, 포토 보겠다.
화면 대기. 뭐합니까? 고블린 갱까지. 야, 푸세 앞으로 옴.
어이. <laughs>
<laughs> 솔직히 이거 푸세 하드캐리 인정?
인정. 각이고요.
푸세를 못 죽였음.
아우, 아프다. 어.
가? 나 가드 있는데.
아, 가지 말자.
방어?
왜 방어하자. 아, 아직 안 날릴게, 아직 안 날릴게.
뺄 게 없네. 일단 반대쪽으로 푸세 날릴게.
앙?
나이스 김어티.
가드 붙고요. 오케이.
나이스 푸세.
아이, 푸세가 죽었네요.
뭐야, 깔게요. 이거밖에 없어.
와, 넌 이제 딱 죽은 목숨이다. 푸세까지 산다?
이거 상크 각인데요?
사기다 이거. 야, 이거 역시 우리는 뭐 클랜전 할 때 이러니까 뭐 잘 되는 거지 뭐.
아, 팀워크. 지고요. 아, 이것도 점수 올라가나?
올라가지 자동으로.
안 올라가는데. 아닌가? 아, 모르겠다. 다시.
이제 컨셉 가자. 어? 지웅? 잠만.
버려.
응, 씹어. <laughs>
야, 씹시다, 씹어, 씹어.
야야야, 컨셉 뭐 할래? 그 뭐였지?
뭐야, 지웅이가 나한테 2대2 신청했어. 어떡해? 어떡하지?
점점점. 일단 컨셉 뭘로 할래?
컨셉?
건물 할래? 짜자리 할래?
어, 건물.